롯데정보통신이 수행한 AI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은 중소기업, 개인 등이 자체 확보하기 어려운 양질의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를 공개하여 인공지능 생태계를 조성하는 디지털 뉴딜 사업의 일환입니다. 롯데정보통신은 dataset을 구축하고 오픈 에이피아이를 제공합니다. 그럼 어떤 과정을 거쳐 AI 학습용 데이터가 만들어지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일만여 종의 상품을 다양한 각도와 방향으로 촬영합니다. 이 과정에서 약 백오십만 장의 이미지 데이터가 생겨납니다. 다음으로 labeling, 정제화 작업을 진행하고 단계마다 품질 관리를 통해 데이터를 검수합니다. 검수 완료된 이미지 데이터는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이 운영하는 AI 허브에 공개되었습니다. 이 데이터는 상품 인식 분야의 AI 서비스인 무인스토어, 셀프 결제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응용 에이피아이 또한 누구나 사용 가능하기에 개발자는 공개된 데이터를 활용해 더 개선된 AI 모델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를 통해 나올 유통사업에서의 디티 서비스는 무궁무진할 것입니다. 롯데정보통신은 이외에도 채용과 연계한 비전 AI 경진대회를 통해 스마트 리테일 사업에 적용될 AI 서비스 발굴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롯데정보통신이 구축한 AI 학습 데이터, 이는 디지털 뉴딜 사업의 바탕이 되어 인공지능 생태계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